안녕하십니까, 양군오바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여기 부산 아우토모빌에서 제작한 어 이제 캠핑카 법규가 완화가 되면서 삼 밴이든 오 밴이든 화물이든 차량들이 개조가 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식 개조는 이제 이월 이십팔일부터 법규가 구조 변경이 가능하게 바뀌게 되고요. 그 전에는 안 됩니다, 법규상으로는. 자, 아우토모빌에서 제작한 스타렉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뭐 항상 그렇듯이 뒤에서부터 리뷰를 시작할게요. 자, 뒤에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뒤에는 문을 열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등 장착되어 있고요. 매립등이니까 깔끔해요. 그리고 뒤에 원래 이제 마감재가 밴 차량이기 때문에 옆에나 이런 부분은 원래 마감재가 없어요. 근데 여기까지 마감하기는 좀 일이 많으니까 원하면은 해 주시겠죠? 네. 그리고 뒷벽 마감재 요거는 이제 가죽으로 다 덮어 씌우셔가지고 순정보다는 깔끔하게 따뜻한 느낌을 주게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자, 그럼 뒤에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뒤에 이제 밑에 보면은 수납함이랑 뭐 있는가 열어봐야죠. 어, 인버터가 들어있는 수납함 쪽, 이쪽은 네, 수납함 길게 수납 가능한 수납함이 있고, 가운데는 지금 열면은 수납장, 그리고 밑에 또 한 번 더 당기면은 테이블까지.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놓으면은 고정이 됩니다. 이따가 한번 고정하고 해야겠네. 고정해서 다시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우측 벽에도 격벽이 원래 있는데 이제 이거는 개방감을 위해서 제거하고 창문 틀을 따로 제작하셔가지고 지금 마감했고요. 그리고 수납장도 많이 있어요. 이쪽에다 뭐 소화기 같은 거 놔도 되겠네요. 그리고 수납함 넓게 이렇게 수납 가능하게 널찍하게 있고, 그 옆에도 수납 가능하고요. 스피커랑 이백이십 콘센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역시 이백이십 콘센트 두 구랑 그리고 거치할 수 있는 수납함, 그리고 문을 열면 자, 이렇게 또 수납이 가능한 수납장이 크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보면은 티비, 티비장, 티비랑도 옆에, 옆에 또 있어요. 수납 가능한데, 그리고 티비는 이십사 인치로 장착이 돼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 아우토모바일, 아우토모빌에서 따로 제작한 컨트롤러가 장착이 돼 있고요. 배터리 상태 지금 확인할 수 있는 거, 암페어랑 사용할 수 있는 시간 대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버튼, 이거 뭐 메인, 메인 스위치, 인버터, 냉장고, 맥스팬, 환기구가 달렸어요. 이거는 제가 외부에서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티비, 난방, 펌프, 간접등, 펌프는 지금 필요 없고, 조명등 요거 키면 뒤에 여기 등 켜지고요. 실내등, 네, 어두워지죠? 네, 실내등, 어닝등은 이제 외부 밖에서 보이겠죠. 그리고 우측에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랑 밑에 또 스피커, 나가서 음악 신나게 들어야죠. 자, 그리고 전면을 보면은 이제 싱크대랑, 싱크대는 이제 공간이 좀 협소하기 때문에 요것도 접이식이고요. 저기 옆에 한 판이 더 커지는데 이따가 제가 전체적으로 다 변환을 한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좌측에 전자레인지, 그리고 밑에 냉장고. 야, 네, 이쪽으로 여는군요. 네. 냉장고 장착돼 있고, 이제 앞뒤로 왔다 갔다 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운데를 이렇게 뚫으신 것 같아요. 요거는 이따가 내린 다음에 설명드리고, 이 밑에도 수납장이 있네요. 음. 그래도 공간 많이 살리셔가지고 수납함을 많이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는 싱크대는 자, 올렸을 때 도메틱 스타일 싱크대. 이거 외부 샤워기를 안에다 놓긴 하셨는데 보관은 뭐 어차피 물이니까 여기다가 보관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사용 안 할 때는 뭐 빼도 되겠죠. 외부 샤워기가 사용 가능한 곳은 보조석 뒤쪽에 이렇게 꼽게, 요즘 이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외부 샤워기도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자, 싱크대 이렇게 하고, 이제 변환이 가능한 모든 부분을 여기 옆에 테이블이 또 있거든요. 네. 요거까지 다 변환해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거는 이제 설명드렸고, 옆에 이제 싱크대 밑에 부분 다 거의 비슷하죠? 이십 리터 청소 호스 들어가 있고요. 밑에 테이블 있고, 그리고 요 밑에 중간 통로는 어차피 침상 확장용 요 상판도 있고, 이거 이제 접었을 시 밑에 바닥이 대부분 뭐 데코 타일이나 뭐 매트, 장판 뭐 그런 거 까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서는 좀 특이하게 멀바우 나무, 멀바우 나무를 따로 이렇게 다 일일이 수자, <laughs> 수작업으로 이렇게 쪼개셔가지고 작업을 해 놓으셨어요. 그냥 바닥보다는 더 고급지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전체 다 한번 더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붕이 남았네요. <laughs> 자, 이번에는 지붕 제대로 올라와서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맨 뒤쪽에 맥스팬, 맥스팬이랑 좌우측에 flexible solar panel 길게 있습니다. 칠십오 와트짜리 두 개. 선 종류 깔끔하게 정리 잘 됐어요. 그리고 이거 차주분이 가지고 오셨다는데 roof rack, roof rack도 지금 장착이 잘 돼 있고요. 튼튼하게 예, 잘 돼 있습니다. 뭐 가지고 고객님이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녹이 나 있어요. 이거는 뭐 새 거가 아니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그런 건 아니니까. <laughs> 그리고 앞쪽에 서치도 달려 있는데 평소에 달고 다니시면 안 돼요. 법규로는 불법입니다. <laughs> 자, 지붕은 여기까지.